왜 캐통령이야? 역대급 빈집이다. 아니 잠깐 세야 방송 보긴 봤는데 지금 대세가 약간 어그로 끌고 있던데 지가 자꾸 대통령인 척하면 남순이 찾아간다. 우리들 커피숍에 그냥 앉아있어도 팔천 명일걸? 찾아간다. 대세야 까불지마. 매니저분들 안 계시면 그냥 조용히 방송해야지. 노래랑 노래랑 다 틀고 미쳤나 진짜. 이 와중에 우리 부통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부통령님은 방송을 안 하시네.
저 또 저 다죠.
세야 기훈 합방한다고? 그래서 게스트가 누군데? 나는 거의 낄 생각 없고 게스트 뺏어올 생각입니다. 이거는 뭐 까여도 꿀잼, 뺏어와도 꿀잼 아닙니까?
저 또 저 다죠.
이나 뺏자고. 이나님을 뭐라고 꼬셔야 될까? 이나님 아이디로 키자 그러자. 좋아 좋아. 기훈이가 데리고 간다고? 기훈이한테 전화하면 되네. 기훈아, 뭐하고 있어?
예예예. 저 지금 이나 데려가고 있어요.
아 진짜? 너 혹시 이나님 데리고 잠깐 우리 집에 와주면 안 돼?
이나 데리고요?
어.
시청자 몇 명인데요?
나 지금 사천 명. 대세는 뭐 그냥 내 밑에 있지. 기훈아, 형이 한마디만 할게.
뭐요?
니 아이디로 키자.
오케이, 글로 간다.
아니 뭐 쉽노. 내가 끼자랄이거든요. 오늘 대세랑 기훈이랑 이나님이랑 원래 뭐 하기로 했었는데, 아 술 먹방 하기로 했다고? 골든블루 네 병 있어 이씨. 그리고 나 손 묶고 방송해 이씨.
선택이다니 백이십구 개 막 저 또 저 다죠.
일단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, 세야 표정을 확인해야죠.
은 대통령.
기훈아! 당연히 네 방송으로 하는 거 아이가, 기훈아.
내가 선빠이다 씨발놈아. 어 기훈아, 내 동생 컨텐츠 비용 그런 거 얘기하던데 나는 니한테 다른 거 제안하고 싶은데 열혈팬 형이 한번 찍어볼까?
예? 네. 뭔데요?
형이 내 동생 방송에서 빨간 채팅 한번 칠까? <laughs>
이나 만나서 전화할게.
이나 만나서 전화한다고? 그럼 그 이나의 선택이 되는 건가? 이거는 질 수 없어. 빈집에서 하꼬 트리오끼리 자존심 싸움이라고. 만약에 이나님이 저희 간다고 선택을 하신다, 오늘 캐리 할게요. 그 뒤에 니가 무슨 린지는 아시죠? 보고 싶.